사실 제가 뭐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게 왜 엄마 말을 안 들었냐. <laughs> 내가 너 일 학년 때부터 에프씨 하라고 했어, 안 했어? 엄마 말 들어서 잘못된 거 없잖아. 지금이라도 할래? 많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근데 얘 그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같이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 그리고 멋있어 보이기도 해. 근데 그 격차가 느껴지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이제 안 했죠. 안 했지만은 우리 애가 알림장을 꼴찌로 써요. 일 학년 내내. 근데 이제 조금 늦게 쓰는 게 아니라 간발의 차이로 막 그 꼴찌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빼박 꼴찌. <laughs> 누구도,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런 꼴찌. 근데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 담임해봐서 알잖아요. 그 알림장 꼴찌로 쓰는 게 대단한 어려움이 있어서 꼴찌로 쓰는 게 아니라 연습이 덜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글씨 쓰는 연습을 하면 그거는 금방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어요? 매일같이 그거 하루 한 장 이거 써야 된다. 이거 쓰면은 꼴찌 안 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이제 했죠. 근데 그거 가지고 맨날 싸웠어요. 자기는 그것 때문에 못 논다고 울고 막 집어 던지고 <laughs> 하지마 때려치우라고 하고. 근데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뭘 그렇게까지 했을까 싶은 거죠. 그게 무슨 알림장 <laughs> 늦게 쓰면 막 진짜 큰일 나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 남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도 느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그 속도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글씨는 이제 잘 못 쓰죠. 근데 그걸 가지고 아 그렇게까지 할 일이었나? 큰일 나는 것처럼 그렇게 불안해 할 일이었나? 싶은 거죠. 그런 것들이 많아요. 대단치 않은 거 가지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내가 아무리 얘를, 얘가 크기를 바라지만 키를 키울 순 없잖아요. 먹이는 거, 규칙적으로 자는 거까지는 도와줄 수 있지만 얘 키를 자라게 할 수는 없죠. 얘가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치이지 않도록 제가 바랄 수는 있지만 막상 그 친구 관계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얘 입을 틀어 막을 수 없는 거고 친구를 뭐 내가 어떻게 정해줄 수 없는 거죠. 부모의 역할은 한계가 명확해요. 근데 결국에 이제 본인 삶인 거죠. 그러면 내가 해야 될 일은 내 한계를 알고 내 자리에서 도와주는 건데 그게 걱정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음.
불안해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작가님께서 강조하시는 조용히 곁에 머무는 태도 자체가 아이한테는 안정감을 주는 관계적 토대가 될 수 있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또 아이의 속도를 기다리면서 조용히 옆에 머물러 있었던 경험을 그때 아이가 어떤 반응을 보였고 작가님 또한 그 시간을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좀 얻으셨는지.
음. 끌고 가는 거, 하나는 따라가는 거.
굳이 나누자면은 따라가는 거, 함께하는 거, 이 세 가지인 것 같아요. 끌고 가는 거는 부모 주도예요. 어느 정도는 필요하죠. 아이는 분별력이 없으니까 옳고 그름 알려주고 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주는 거, 싫어도 해야 되는 거를 알려주고 좋은 습관을 만들어 주는 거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가 따라가는 거. 아이의 세계를 만날 수 있다. 함께하는 거, 같이 하는 거. 굳이 내가 이끌고 가지 않아도, 굳이 애의 속도에 맞추지 않아도 우리는 함께 할 수 있는 거고, 그 시간이 어, 너무 주-, 귀하더라고요. 한 가지 경험을 제가 생각을 했는데, 우리 아들이 이제 제가 작으니까 체구도 작고 얘가 너무 어, 어수룩하니까 이제 일 학년 돼가지고 바로 에프씨 보냈어요. 여기서 좀 이렇게 그런 경험을 해보라고, 여기서 부딪히면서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좀 자생력이 생길 것 같아서 이제 에프씨에 넣었는데, 얘가 그 축구를 피구하듯이 하는 거예요.
네.
<laughs> 공을 피해요.
어.
그러니까 얘는 그 부딪혀서 막 공을 뺏어야 되잖아요. 그게 안 돼. 몸싸움을 해야 되는데 그게 싫은 거죠.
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그냥 서 있어요. 공을 보고 있는다든지.
음.
그 유일하게 한 게 이제 골키퍼.
음.
골키퍼를 해도 공을 못 막으니까 이제 핀잔을 받고 이러니까 얘는 재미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엄마 욕심에 이제 다 등록을 해놨고 옷도 사줬고 이제 하니까 그래 좀 더 해봐라. 해보면 또 재밌어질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설득해가지고 한 삼 개월 했나? 그게 이제 끌고 가는 사랑이에요. 근데 걔는 되게 싫어했거든요. 안 가면 안 되냐. 운 적도 있고, 네, 싫다는 얘기를 축구 시 등록하기 전부터 <laughs> 했어요, 사실은. 그거 안 하고 싶다. 난 하기 싫은데 축구? 그랬는데도 이제 제가, 어, 끌고 갔죠. 아, 필요하다. 왜냐면 부딪히는 경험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남자애들끼리 이런 경험 하다 보면은 또 익숙해진다. 그렇게 믿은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삼 개월도 안 돼서 벌, 벌써 틀린 걸로 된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까지 하나. 그때 사 학년 때인가? 그러니까 얘가 축구에 이제 관심이 생긴 거예요.
오.
그래서 자기 이제 축구하는 거 구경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누구랑 누구랑 뭐 내 남자애들 어떤 그룹이 축구를 하고 누가 되게 잘한대요. 그래서 내가 너는? <laughs> 그랬더니 아, 나는 축구 못, 못한다, 못한대요. 그래서 아, 그래도 같이 하지 그랬어. 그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 말을 안 했죠. 하고 싶었, 가, 같이 이제 끼고 싶은데 못 끼는 거죠. 끼워주지도 않을 뿐더러 멤버가 이제 다 있는데 또 얘는 자기가 자신이 없으니까 끼워달라는 말도 못하는 그게 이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제가 그, 그 저희 남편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 같이 좀 축구해봐. 같이 해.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데리고 나가가지고 저희 마당에서 이제 축구를 했죠. 근데 이제 말도 안 되는 그 경기를 한 거예요. 그냥 아빠가 무조건 져줬죠. <laughs> 기세워주고 싶어서. 그리고 뭐 골대도 그 미니 골대 장난감 같은 그걸 가지고 그 조그만한 정원에서 했으니.
뭐, 뭐 축구 같지도 않은 축구죠. 근데 한 삼십 분 하고 와가지고 얘가 얼굴이 빨개져 땀 뻘뻘 흘리면서 그러더라고요. 십 대 영으로 이겼대요.
오.
<laughs> 아빠 되게 못한다고. 귀엽죠. 근데 저는 너무 그때 되게 기뻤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무, 아무도 말 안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뭐라고 할 수도 있고, 그러게 왜 엄마 말을 안 들었냐. <laughs> 내가 너 일 학년 때부터 에프씨 하라고 했어, 안 했어? 엄마 말 들어서 잘못된 거 없잖아. 지금이라도 할래? 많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근데 얘 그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같이 하고 싶은 마음도 있어. 그리고 멋있어 보이기도 해. 근데 그 격차가 느껴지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이제 안 했죠. 안 했지만은 우리 뭐 다 아는 거잖아요. 부모가 어느 정도는 채워줬다고 생각해요. 우리 아들의 아쉬움. 그건 것 같아요. 아이가 겪을 실패를 막아줄 수도 없고 막아줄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뭐 인생이 그런 거니까 자기 잘 되는 일만 생기지 않으니까. 그런데 저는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얘가 그 말을 저한테 했잖아요. 어, 애들 되게 잘한다고 주고. 그러니까 부러움과 아쉬움과 그런 것들을 제가 막 저에게 얘기를 했을 때 어, 그거를 다 해결해주고 막아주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이 안에서, 이 안에서 충분하다. 이 안에서 아, 이런 공간이 있구나. 함께하는 거거든요. 아무 말을 안 해도 어떤 나를, 이게 변수가 많다 그랬잖아요, 사람이. 그래서 만약에 잘하면 칭찬해주고 못하면 혼내요.
못하면 혼나고.
이런 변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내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에 따라서 반응이 바뀌어요. 그러면 얘가 안정감을 누리기가 힘들죠. 그럼 어때요? 잘하려고 애를 써요. 근데 잘하려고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자꾸 그걸 증명해내려고 하는 거죠.
그
그게 다가 아닌데. 그래서 모든 공간에서 그럴 필요는 없겠지만 학교라는 공간, 뭐 우리가 나가서 사회라는 곳에서는 다 평가를 받아요. 그래서 잘하면은 좋은 소리 듣고 못하면은 야단 맞는 게 당연하죠. 결과에 따른 평가를 피할 수 없지만 가정은 정말 특수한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서만은 프리패스. 내가 잘하건 못하건. 오늘도 제가 이제 엄마한테 엄마 가방 좀 가지고 가 이제 했잖아요. 그랬을 때 만약에 엄마한테 폐를 끼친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냥 가지고 왔을 거예요. 가방 끌고 여기로 왔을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이 안 들었죠. 그리고 기꺼이 그렇게 해주고, 누가 그렇게 해주겠어요. 누가 <laughs> 공항까지 나와가지고 가방만 가지고 가요. <laughs> 심부름 센터도 아니고. 그러니까
기댈 수 있는 공간을 허용한다는 느낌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다른 사람한테는 안 되는 거죠. 부탁으로도 안 되는 것들이 가정이라는 공간, 우리가 사랑한다는 그 연결 가운데는 다 오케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공간, 그런 시간이 너무 필요하다. 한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걸 많이 느껴요, 요즘.
음.